저는 사실은 이 주제를 짚는 이유가 이게 자꾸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기억이 여러분들 가물가물해질 수 있죠, 사람이라는 게. 근데 윤석열이 언제 국민한테 하야를 하겠다고 약속을 했습니까? 그러니까 젊은 국회의원분이 지상파 라디오 방송에 나와가지고 국민에게 윤석열이 하야를 약속했는데 심지어요, 일 차 표결과 이 차 표결 사이에 어, 중요한 변곡점이 하나가 있다며 대통령이 하야를 하겠다고 약속을 했었습니다마는 일 차 표결 이후에 대통령이 하야 약속을 지키지 않고 약속을 파기했어요. 이랬더니 갑자기 그 진행자도 말을 바꿨죠 라고 맞장구를 쳐줍니다. 그러더니만 또 말을 이어서 그러면 국민도 속고 국민의힘도 속은 거거든요. 진행자하고 출연자가 아주 그냥 가짜뉴스를 손바닥 마주치듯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딥니까, 그거?
예, 이제 김현정의 뉴스쇼죠.
김현정의 뉴스입니까?
예.
아, 김현정의 뉴스는 빠지지를 않아 보면 그쪽 부분과 관련해서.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런 대목들은 이제 뭐 저니까 짚는 거고요. 뭐 다른 분들은 뭐 혹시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으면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아, 참, 제가 말하다가 잠깐 중간에 말하다 까먹은 게 있는데, 그러니까 보수 패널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가 이 차 탄핵 때 통과시키지 않았으면 통과시키지 않을 수 있었어.
예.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윤석열 탄핵을 우리가 했다라고 주장을 하는 얘기들을 대놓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우리가 만약에 그때 친한계 쪽 일부 의원들이 표를 더 탄핵에 대해서 동조표를 던지지 않았으면 탄핵 막을 수 있었어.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에요. 보수 패널들이 지금도 그런 얘기를 해요.
예.
근데 이런 사람들이 십이월 삼일을 기억해서 이십여 명이 모여서 반성을 하겠다? 제가 볼 때는 그냥 아우, 웃기는 얘기 좀 하지 말라고. 좀 그랬으면 좋겠. 아, 진짜.
음, 예.